결혼은 둘이 하는 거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어떤 결혼은 셋이 합니다. 남편, 아내, 그리고 그 사이를 끊임없이 가르는 한 사람, 엄마. 오늘의 이야기는 엄마 편만 드는 남편 때문에 천천히 무너져간 한 여자의 결혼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수진, 남편은 민재, 그리고 시어머니는 정숙 여사. 겉으로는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일상이지만 그 안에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 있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언제부터인가 이 결혼은 셋이 함께 사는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스토리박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세요. 결혼 초 수진은 남편 민재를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남자라고 믿었습니다. 결혼식 전날 밤 그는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뭐든 우리 둘이 함께 결정하자. 부모님 말씀은 참고만 하고.
그 말이 너무 든든해서 수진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신혼 첫 주말, 시어머니 정숙 여사가 큰 짐가방을 들고 왔습니다.
우리 아들 결혼하자마자 집이 엉망일까봐 와봤다.
그녀는 주방 문을 열고 냉장고 안부터 점검했습니다.
이건 왜 이렇게 꽉 채워놨니? 김치는 내가 담근 걸로 채워야지.
민재는 그 말을 들으며 웃었습니다.
엄마, 수진이도 음식 잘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 아들은 내가 키운 입맛이 있잖니.
그날 이후 냉장고 속은 시어머니의 김치와 반찬으로 채워졌습니다. 수진은 말없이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괜찮아, 처음이니까.
그녀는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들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식탁 하나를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수진은 따뜻한 원목 사각 테이블을 고르고 싶었지만 민재는 시어머니에게 전화해 물어보았습니다.
엄마는 둥근 게 좋대. 모서리 있는 건 복이 나간다고 하시네.
그 말 한마디에 사각 테이블은 사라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전화로 말했습니다.
둥근 게 보기에도 좋고 식구들 앉기도 편해.
수진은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님.
그리고 수화기를 내려놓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퇴근길에 수진이 남편을 위해 고등어를 사왔습니다. 민재가 좋아하던 반찬이었죠. 그런데 식사 중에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은 고등어 말고 오징어 볶음 해. 민재는 생선 비린내 싫어하잖니.
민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내 입맛은 제일 잘 아시지.
그 말에 수진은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결정적인 건 첫 휴가 사건이었습니다. 둘만의 첫 제주도 여행을 예약했지만 출발 전날 밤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민재야, 엄마가 좀 어지럽다. 병원 좀 데려다줘.
민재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수진아, 미안. 다음에 가자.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느꼈습니다.
우리 결혼은 셋이 살고 있구나.
결혼 일 년 차 수진의 하루는 늘 같았습니다. 출근 전엔 시어머니의 전화가 오고 퇴근 후엔 남편이 그 전화를 보고 미소 짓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수진아, 오늘 반찬은 뭐 했니? 민재 점심은 챙겨줬지?
네, 어머님. 잘 챙겼어요.
너무 맵게 하면 속 버려. 우리 아들은 매운 거 잘 못 먹어.
그 말 한마디면 수진이 만든 반찬은 언제나 실패가 됐습니다. 어느 날 수진이 퇴근하자 시어머니가 집에 와 있었습니다.
아직도 이 커튼이야? 너무 칙칙하다. 내가 새로 사줄게.
그녀는 손수 커튼을 뜯어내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은 밝은 색이 좋아. 아들은 햇살이 들어야 기분이 풀려.
민재는 말했습니다.
엄마가 신경 써주시는 거잖아.
그 말에 수진은 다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또 하루는 옷차림이 문제였습니다.
수진아, 옷이 너무 짧다. 우리 아들 회사 사람들 보면 뭐라 하겠니?
그 말에 민재는 덧붙였습니다.
엄마 말이 틀린 건 아니야. 다음엔 좀 긴 거 입자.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론 무너졌습니다.
나는 내 옷도 내 마음대로 못 입는 사람이 되었구나.
한 번은 친구와 약속을 잡았습니다. 몇 달 만에 나가는 외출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같이 먹자. 오랜만에 아들 얼굴 좀 보자.
민재는 말했습니다.
엄마가 기다리시니까 친구들은 다음에 만나.
결국 약속은 취소됐습니다. 화장대 앞에 앉아있던 수진은 립스틱을 내려놓았습니다. 거울 속엔 지친 표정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민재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요리는 아직 서툴지만 마음은 착해요.
모두 웃었고 민재도 따라 웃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의 손은 식탁 밑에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수진은 말했습니다.
당신 왜 아무 말 안 했어요?
엄마가 농담하신 거잖아.
당신한텐 농담이어도 나한텐 상처예요.
민재는 조용히 티비를 켰습니다. 그 화면의 소리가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비가 오던 밤이었습니다. 수진은 거실에서 설거지를 하다 문득 들리는 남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엄마, 오늘 수진이가 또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 내가 뭐랬니? 그런 애는 살림을 몰라.
그래도 뭐, 참아야죠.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췄지만 손끝에 물소리가 멈추자마자 눈물이 흘렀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일이 있었습니다. 민재의 직장 동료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시어머니는 일부러 찾아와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결혼하고 나서 살이 빠졌어요. 수진이가 밥을 잘 안 해줘서 그런가 봐.
그 자리에서 모두 웃었지만 수진은 웃을 수 없었습니다. 민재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엄마, 그건 아니에요.
라고 했지만 그 말은 너무 늦었습니다. 그날 밤 수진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왜 내 얘기를 엄마한테 다 해요?
민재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물어보시니까 답한 거지. 걱정돼서 그러시는 거잖아.
그게 문제예요. 걱정이 아니라 간섭이에요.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 말이 폭발의 도화선이었습니다.
당신은 남편이 아니라 그냥 아들이야.
그녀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결혼했으면 아내의 편에 서야 하는데 당신은 늘 엄마의 아들로만 살잖아요.
민재는 언성을 높였습니다.
엄마한테 그런 말 하지 마.
그들의 싸움은 밤새 이어졌습니다. 그날은 주말이었습니다. 수지는 거실을 정리하다가 문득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탁자 위에 있던 작은 화병의 위치가 바뀌어 있었고 자신이 아침에 개켜둔 수건이 다른 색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순간 뒷목이 서늘했습니다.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소리.
민재야, 여기 먼지가 너무 많다.
시어머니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열쇠를 따고 들어와 집안을 쓸고 닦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내가 전에 열쇠 하나 만들어 놨지. 우리 아들 집인데 들어오면 안 되나?
수지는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어머님, 다음엔 미리 말씀해 주세요. 저도 제 생활이 있으니까요.
시어머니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게 뭐 그렇게 큰일이야. 내 아들 집인데.
민재는 말했습니다.
엄마가 도와주신 건데 왜 그래?
그 말에 수지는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이 집의 열쇠는 내 것이 아니구나.
며칠 후엔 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혼기념일이 다가와 수지는 근사한 레스토랑을 예약했습니다. 꽃까지 준비해두고 오랜만에 설레는 마음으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약속 시간 십 분 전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엄마가 병원 가신대. 미안, 다음에 꼭 가자.
그녀는 식탁 위 초를 바라봤습니다. 촛불은 흔들렸고 결국 꺼졌습니다. 그녀는 혼자 앉아 미지근해진 와인을 들이켰습니다.
이 결혼은 언제나 엄마의 일이 먼저야.
다음 주엔 또 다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와 말했습니다.
수진아, 냉장고 안 좀 봐. 내가 다 정리해 놨어.
문을 여는 순간 수진은 숨이 막혔습니다. 자신이 만든 음식들은 모두 버려지고 시어머니가 싸온 반찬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건 제가 해둔 건데요.
괜찮아. 너는 이제부터 이런 건 안 해도 돼. 내가 알아서 할게.
민재는 그 말을 듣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우리 신경 써주시는 거잖아. 고마워해야지.
그 말에 수진은 조용히 물컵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신은 내가 고맙지 않아?
왜 그걸 나한테 따져?
내가 당신한테 따질 수 있는 게 그것뿐이니까요.
며칠 후 수진은 더 이상 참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시댁 제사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친척들 앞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아직 애 낳을 준비가 안 됐어요. 살림도 그렇고 마음도 아직 어려.
사람들은 가볍게 웃었지만 수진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일어나 말했습니다.
어머님, 그 말씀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순간 정숙 여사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내가 뭐 틀린 말했니?
민재는 머뭇거리며
엄마, 그냥.
하고 중간에 끼어들었지만 그 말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왜 매번 엄마 편이에요?
지금 여기서 그 말은 하지 말자.
그럼 언제 하죠? 당신은 늘 나중에 나중에만 말하잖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차 안에는 냉기만 흘렀습니다. 민재는 운전대를 잡은 채 고개를 돌리지 않았고 수진은 창밖 어둠 속으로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거리의 불빛이 차창에 번지며 눈물과 섞였습니다.
이건 결혼이 아니라 감옥이야.
집에 돌아온 뒤에도 그는 핸드폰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 화면에 시어머니 이름이 뜨자 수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보고하나요?
민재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걱정돼서 전화하신 거야.
걱정이 아니라 통제예요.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저는 예민한 사람이에요. 당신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 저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 수진은 가방을 꺼냈습니다.
수진은 말없이 짐을 쌌습니다. 옷 몇 벌, 책 몇 권, 그리고 자신이 직접 고른 머그컵 하나. 그 작은 것들이 이 집에서 자신이 남긴 흔적의 전부였습니다. 남편은 그 모습을 멀뚱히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야 돼?
수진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렇게라도 해야 알 것 같아서요. 이 집엔 내 자리가 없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집안 가득 울렸습니다. 낯선 침묵이 남았습니다. 그 침묵은 마치 결혼 생활의 마지막 박동처럼 들렸습니다. 민재는 그제야 아내가 떠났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수진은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비에 젖은 네온사인이 번지고 사람들의 우산이 어지럽게 흔들렸습니다.
결혼이 이렇게까지 버거운 거였나?
그녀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친정집 문을 열자 어머니가 놀란 눈으로 다가왔습니다.
무슨 일 있니? 얼굴이 왜 그래?
그냥 좀 쉬고 싶어요.
수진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금세 깨졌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딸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며칠 동안 수진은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은 꺼두었고 창문은 커튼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침대 맡엔 흘러내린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날 민재가 웃고 있던 사진이었죠. 그녀는 사진을 뒤집었습니다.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한편 민재는 텅 빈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밥 냄새도 말소리도 웃음도 사라진 공간. 그제야 알았습니다.
내가 잃은 게 이렇게 컸구나.
그는 습관처럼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수진이 친정에 갔어.
그래? 뭐 며느리들이 가끔 그런다더라. 조금 지나면 돌아올 거야.
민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엔 죄책감보다 안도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결혼이란 게 원래 그래. 참으면 돼. 내가 남자니까 참아야지.
민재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엄마, 참는 게 아니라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날 밤 그는 수진의 서랍을 열었습니다. 속에 편지 하나가 있었습니다.
짧은 문장, 단 한 줄. 당신의 집은 따뜻했지만 내 자리는 없었어요. 그는 편지를 가슴에 쥔 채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로 아팠습니다. 민재는 홀로 남은 집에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시계를 보면 하루가 가는 게 느리게 흘렀습니다. 출근 전엔 수진이 늘 해주던 커피를 직접 내려봤습니다. 그러나 맛은 쓰기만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맛이 없지?
그는 스스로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커피의 문제도 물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함께 마시던 사람이 없으니 아무리 타도 쓴 맛뿐이었죠. 퇴근 후에도 그는 습관처럼
다녀왔어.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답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공허한 울림이 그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재야, 밥은 잘 먹고 있니? 내가 김치 좀 보내줄까?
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제가 할게요.
그래도 엄마가 있잖아. 혼자 힘들지?
엄마, 이제 저 혼자 해볼게요.
그 말에 어머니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늘 순했던 아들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낯선 결기가 느껴졌습니다. 민재는 집안일을 시작했습니다. 청소기 돌리고 세탁기 돌리고 식탁 닦고 그 모든 일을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수지는 이런 걸 매일 했구나.
그동안 당연히 누군가 해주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은 정성과 시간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그제야 알았습니다. 밤이 되면 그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티비는 켜져 있었지만 아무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진의 웃음을 떠올렸습니다. 그 웃음이 얼마나 그립고 따뜻했는지. 친구와의 술자리에서도 그는 침묵이 많아졌습니다.
야, 너 요즘 왜 그래? 얼굴이 다 늙었어.
그냥 좀 생각이 많아.
혹시 엄마 얘기 또 한 거 아니야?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게 나한텐 당연했거든.
친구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 당연함이 내 아내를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모르겠지? 남편이 아니라 아들이랑 사는 기분이었을 거야.
그날 밤 민재는 다시 일기를 썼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늦게 깨닫는 걸까? 사랑은 말이 아니라 편에 서주는 거였는데.
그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남편이 되어야겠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민재는 우연히 동네 지인에게서 소식을 들었습니다.
수진 씨, 친정 근처에서 꽃집 차렸다던데.
그 말을 들은 그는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꽃집이라니 잘 지내고 있겠지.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속삭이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가서 말해야 한다. 미안하다고.
그는 며칠을 망설이다가 결국 차를 몰았습니다. 꽃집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수진의 모습이 선명했습니다. 앞치마를 두르고 꽃을 다듬는 손길이 여전히 섬세했습니다. 민재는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조심스레 들어갔습니다.
어서 오세요.
익숙한 목소리, 그러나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오랜만이야.
그 말에 수진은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왔네요.
그는 작게 웃으며 꽃다발을 내밀었습니다.
이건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 이번엔 엄마가 아니라 내가 고른 꽃이야.
수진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향기 좋네요. 근데 꽃은 매일 물을 갈아줘야 해요. 그걸 게을리하면 금방 시들어요.
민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이제는 매일 갈게요. 한 번도 그렇게 한 적 없었으니까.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눴습니다. 말이 많지는 않았지만 눈빛이 대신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수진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는 알겠어요. 사랑할 줄을 몰랐던 거였죠.
민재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런 거 같아. 난 아무것도 몰랐어. 이제 배워보려고.
그날 두 사람은 오랜 시간 꽃집 안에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해가 질 무렵 수진은 작게 웃었습니다.
오늘따라 바람이 따뜻하네요.
민재는 그 말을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날씨의 온기가 아니라 다시 피어나는 관계의 온기였습니다. 몇 달 후 두 사람은 다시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크고 번쩍이는 아파트 대신 작지만 따뜻한 빌라를 선택했습니다.
이번엔 진짜 우리 둘만의 공간으로 꾸미자.
민재는 웃으며 말했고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커튼 색깔을 고를 때도 식탁 모양을 정할 때도 민재는 항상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게 좋아?
그 짧은 물음이 수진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시어머니도 서서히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매일 전화하지 않았고 가끔은 며느리에게 먼저 안부 문자를 보냈습니다.
수진아, 요즘 꽃집은 어때? 몸은 괜찮니?
그 말에 수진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덕분에 잘 지내요, 어머님.
며칠 뒤 시어머니가 두 사람의 집에 들렀습니다.
내가 그동안 너무 간섭했나 봐. 이젠 너희 둘이 알아서 해라.
그 말에 수진은 놀란 눈으로 웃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님. 이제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결혼은 참 어려운 거더라. 나도 이제야 조금 알겠어.
식탁 위에는 세 사람이 함께 앉았습니다. 그 공기엔 예전과는 다른 온기가 흘렀습니다. 민재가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된장찌개는 제가 끓였어요. 수진이 레시피 알려줬어요.
시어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한 숟갈 뜨더니 웃었습니다.
괜찮네. 이젠 제법 남편 같아졌구나.
그날 밤 수진은 창가에 앉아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우리 집 같아요.
민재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웃었습니다. 결혼은 둘이 하는 겁니다. 한쪽이 아들에 머무는 순간 다른 한쪽은 배우자가 아닌 그림자가 됩니다. 당신의 결혼엔 지금 몇 명이 살고 있나요? 스토리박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또 다른 인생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세요.